지금부터 3학년 1학기 4단원 8차시 자석 주위에 놓인 나침반은 어떻게 될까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1. 자석 주위에 놓인 나침반의 방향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움직임이 멈춘 나침반과 그리고 막대 자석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의 자석은 지금 움직임을 거의 멈췄고요. 북쪽인 이쪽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남쪽 방향은 이쪽, 동쪽은 이쪽, 서쪽은 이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막대 자석의 N극을 움직임이 멈춘 나침반의 동쪽이나 서쪽에 한번 갖다 대어 보겠습니다. 자, 갖다 대고 나니, 자, N극이 있는 곳을 나침반의 방향도 바라보고 있네요. N극과 멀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떼면 그 자리에서 움직이고 결국 원래 있던 그 자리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움직임이 점점 잦아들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S극을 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극을 대어보면 마찬가지로 N극이 바라보는 쪽을 같이 바라보고 있고요. S극에 붙으려고 하는 모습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S극을 떼면, 자석을 떼면 다시 움직이다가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점점 돌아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자석을 너무 오래 붙여놓으면 나침반 자석의 성질을 잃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자석은 아주 잠깐만 붙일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석 주위에 놓인 나침반의 움직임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침반이 한 곳을 지금 가리키고 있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막대 자석을 준비했습니다. 이 막대 자석을 한번 이 가운데에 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변화를 잘 관찰했나요? 가운데 자석을 놓으니 나침반의 바늘이 끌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S극에는 북쪽을 가리키는 빨간색 부분이 끌려오고 N극에는 남쪽을 가리키는 부분이 끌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걸 뗀다면 다시 돌아가서 원래 가리키던 곳을 향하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놓아보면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놓아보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나침반의 바늘이 확 끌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활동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2. 자석 주위 나침반의 움직임의 규칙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찰을 해보았더니 나침반에 자석이 가까이 가면 바늘이 끌려오고 떨어지면 원래 방향을 찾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N극을 갖다 대었을 때는 S극이 끌려오고 S극을 갖다 대었을 때는 N극이 끌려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3학년 1학기 4단원 8차시 자석 주위의 나침반은 어떻게 될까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